할렐루야. 제가 일부 예배를 드릴 때 보니까 아, 우리 서귀포 교회 성도들이 참 아멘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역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이부 예배 들어오신 분들도 아, 변함없이 아멘을 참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말씀의 제목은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랑에 빠져 살아야 돼요. 사랑에 빠져 살아야 돼요. 아, 유대인들에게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세 명의 천사를 부르셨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내려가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가지고 올라오라, 그렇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일까 찾아다녔습니다. 첫 번째 천사는 이 세상에 내려와서 보니까 꽃밭의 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국화꽃, 장미, 또 그 외에 아름다운 꽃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야, 이 꽃을 하나님 앞에 가져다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 두 번째 천사는 또 세상에 내려가서 정말 아름다운 것이 무엇일까 이곳저곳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티 없이 밝게 웃고 있는 어린아이의 웃음을 보면서 야, 저런 아이들 눈이 밝게 빛나고 초롱초롱하면서 또 세상에 아무런 근심 없이 밝게 웃고 있는 저 아이의 웃음을 하나님 앞에 가져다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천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에 내려와서 이곳저곳을 찾아다니다가 갓난아기를 가슴에 품고 젖을 먹이면서 웃고 있는 어머니의 미소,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내 젖을 자녀에게 주는 그 엄마의 편안한 마음, 그 미소, 이것을 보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가져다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가서 보자기를 풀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첫 번째 천사의 그 향기 났던 그 아름다운 꽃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천사, 어린아이의 그 아름다웠던 또 밝았던 그 모습은 세월이 지나면서 세상 풍파의 어두운 모습으로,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얼굴의 모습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천사는 어머니가 이제는 그 젖먹이에게 젖을 먹었던 그 여인의 기쁨과 미소는 없어지고 어머니가 나이가 들어서 쭈글쭈글한 할머니로 변해버리고 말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 할머니가 자, 자녀들을 위해서 두 손을 모아 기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비록 그 여인이 젊었을 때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슴에 나오는 젖을 줌으로 인해서 그 아름다운 미소를 띠고 그 만족과 평화를 누렸던 그 여인이 이제는 할머니가 되었, 되고 난 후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인으로 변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세, 세, 세 번째 천사는 어머니의 사랑만큼은 변함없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것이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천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상과 칭찬을 받았다고 하는 유대인들 사회에서 들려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뭘까요? 물론 꽃도 아름답고 젊음도 아름답고, 또 제가 어제 제주도에 도착해서 주위 환경을 보니까 제주도의 환경이 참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아름다운 것은 우리가 사랑할 때가 아닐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조금 전에 장로님께서 읽어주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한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 어떤 율법이 가장 큰 율법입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무엇을 무엇을 하라고 하는 계명이 이백사십팔 개가 있었고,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이 삼백육, 삼백육십오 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해서 육백십삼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것이 가장 귀한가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은 뭐니 뭐니 해도 교회 봉사하는 것이 귀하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교회에 또 와서 헌금을 하고 또 십일조를 드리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것이 아름다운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교회에서 전도하고 영혼을 살리는 것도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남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할 때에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거보다 더 아름답고 더 소중한 것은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누구를 사랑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누구를 사랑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데, 무엇보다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 가운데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묻는 그 율법사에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물론 다른 것도 소중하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을 것입니다. 물론 어떤 분은 많이 사랑하는 분도 있고 적게 사랑하는 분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봉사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찬양과 영광도 돌릴 수가 있고, 또한 하나님 앞에 물질로 봉헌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예배 참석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교회에 봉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헌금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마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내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마음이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해야 될 것인가? 먼저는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중심을 말하지요. 진정한 마음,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이 있으면 몸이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은 마음이 있으면 내 행동도 그렇게 하게 되어 있고, 내 마음속에 마음이 있으면 말도 그렇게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무리 미운 사람도 내 마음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왠지 이뻐 보이고 좋아 보이지요. 그런데 아무리 사랑스러운 마음, 사랑스러운 사람도, 아무리 예쁘고 잘, 잘생긴 사람도 내 마음속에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으면 하는 행동이 다 미워 보여요. 하는 행동이 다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봉사를 해도 전혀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할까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정 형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 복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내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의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 첫 번째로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목숨을 다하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뭘까요? 제 목숨 아닐까요? 저는 누가 저에게 백억을 가져다 준다고 해도 저는 제 목숨 주지 않을 겁니다. 아니, 누가 저에게 일조 원의 돈을 가져다 준다고 할지라도 저는 제 목숨을 그 사람에게 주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목숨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내 목숨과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지만, 그러나 저는 제 목숨과 바꿀 수 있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목숨과 바꿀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모두가 지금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복음성가를 부르면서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찬송했는데, 여러분들 정말로 내 목숨까지도 바꿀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반대가 아닌가요? 혹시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데 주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진짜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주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심지어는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서 말하는 뜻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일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말고, 조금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인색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내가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들에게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빠져버릴 수 있는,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깊이 빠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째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우리가 두 번째 빠져야 될 사랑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할까요? 자기를, 자기를 사랑합시다. 예, 손을 다 같이 이렇게 대고 몇몇 분이 그렇게 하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나를 사랑합시다. 여러분, 잘못 오해하면 자기를 사랑하라고 그러면 자기 애 아니면은 다른 사람 사랑하지 말고 나만 사랑하라고 하는 이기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남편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의 몸같이 하라. 아내 사랑하기를 남편들에게 말하면서 남편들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의 몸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에도 보면 각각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성경은 우리에게 자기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존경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남을 좀 칭찬하자고 그러는데 칭찬하는 사람은 자기를 칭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칭찬할 줄 모르게 되어 있어요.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고, 자기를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 남을 존중할 수 있고, 자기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남을 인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를 존중하지 못하고 자기를 학대해요. 자기를 자해하고 남과 비교해서 열등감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집 작은 애가 지금 학교 교사로 있는데 그 학교, 학교에서 선생으로 있다 보면 아이들 가운데 자기를 자해하는 애들이 참 많다고 그래요. 자기 몸을 쥐어뜯고 칼로 긋고. 어, 얼마 전에도 제가 목회하고 있는 강릉에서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제 당회장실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아이고 권사님 어쩐 일이세요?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권사님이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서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싶어서 왔어요. 권사님 무슨 일이세요? 그랬더니 우리 집 손주아이가 게임 중독에 빠져 있어요. 그런데 게임을 못하게 하면, 엄마 아빠가 게임을 못하게 하면 그 아이가 막 자기 몸을 자해하고, 그래서 목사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저에게 와서 기도하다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 권사님의 손주를 위해서, 그 권사님의 손주는 교회는 나오지 않지만 그 할머니의 얼마나 애절한 마음이 그 가운데 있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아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랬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clears throat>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 바로 나인 거예요. 나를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중합니다. 나, 남편으로서 남편이 자기 자신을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 아내를 존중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에서 어떤 젊은 청년의 간증집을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삼 대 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은 어렸을 때는 신앙생활을 잘했지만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교회를 점점 멀어지게 되었고 교회를 출석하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야, 그래도 너 어렸을 때 예수 잘 믿었지 않니? 너 교회 가자. 그러면은 그때마다 엄마, 나 직장 때문에 피곤해요. 직장 일 때문에 나가야 돼요. 그러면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의 인생에 아이엠에프가 찾아왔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직장에서 사직하고 더 이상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언제 하나님을 찾는가 하면 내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내 삶에 위기가 찾아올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려운 일 겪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힘든 일 겪고 있습니까? 혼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낙심되고 절망되고 앞이 캄캄하십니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 젊은이가 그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니까 하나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사람이 평안하고 문제가 없고 삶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때는 하나님 잘 모릅니다. 하나님 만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려운 일이 다가오고 직장에서 직장에 어려운 일이 찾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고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 청년이 옛날에 믿었던 하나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갈급한 마음속에 기도하며 그가 성경을 한번 읽어보기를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는데 그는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서부터 차례차례 읽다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마음속에 팍 꽂혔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가 깊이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수도 없이 읽었던 말씀이고 수도 없이 알고 있었던 말씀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구나. 내가 참 소중한 존재구나.
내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구나. 이것을 깨닫고 발견하게 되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나는지요. 그리고 힘을 얻어서 그가 다시 재기하고 일어섰다고 하는 그러한 간증의, 간증의 소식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나를 무시하라고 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나를 학대하고 나를 함부로 대하라고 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저에게 딸이 둘이 있는데 저는 세상에서 우리 집 아이들만큼 이쁜 애들이 없어요. 아, 진짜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녀들이 있는데 고슴도치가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고슴도치가 고슴도치를 새끼를 끌어안고 쓰다듬으면서 세상에 이렇게 미끈한 놈이 어디 있느냐라고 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더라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거든요. 하나님이 저를 보시면서 야, 너는 참 두고 보기도 아까운 존재구나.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확신이 있으면 세상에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두려울 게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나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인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기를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이 세 번째로 밖으로 나타나는 증거가 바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의 제자는 사랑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와 세상과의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십자가가 걸려 있으면 교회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교회와 세상과의 차이는 사랑하는 것과 사랑하지 않는 것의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차이점이 어디 있을까요? 주일날 성경책 들고 다닌다고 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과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도 사도 요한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사랑하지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 형제, 내 가족, 내 아내, 내 남편, 내 교우, 내 목사님, 내 장, 우리 교회 장로님, 우리 교회 권사님, 그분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를 사랑합니다. 자기를 아는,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참 어려운 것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서 어려운 게 어떤 게 어려우세요? 예수 믿으면서 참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럼 우리가 용서할 수 없으니까 그냥 끝까지 원수 맺고 사랑할 수 없으니까 끝까지 사랑하지 않고 지낸다고 한다면 우리가 세상 사람과 차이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소중하고 헌금하는 것도 소중하고 교회에 와서 열심히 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우리 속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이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이 있고 모든 비밀 모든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은 참 어려운 것 같지만 다른 사람을 존중해 주는 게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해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라도 다른 사람을 칭찬해 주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을 격려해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누가 이웃일까요? 이웃집이요? 내 옆집이요? 내가 오백삼 호에서 살고 있는데 오백삼 호집이 오백이 호집이 내 이웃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은 가장 가까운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미운, 미운 사람은 멀리 있지 않아요. 가장 가까이에 미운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내 아내가 밉기도 하고 내 남편이 밉기도 하고 같은 구역원들끼리, 같은 목자원들끼리 서로 미움이 있기도 하고 형제와 자매들 사이에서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서로 미움이 있기도 하고. 여러분, 이웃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가족, 내 형제, 그들이 바로 나의 사랑의 대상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에 푹 빠져 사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사랑에 푹 빠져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에 푹 빠지십시다. 그리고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내 자신을 존중하는 그 사랑에 푹 빠지십시다. 그리고 다른 사람, 우리 교우들이 서로 사랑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이 풍성한 서귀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에 우리 다